이지은 선임이고요. 이제
전공을 했고요. 실험실에서는 주로 이제
불편한데 지금 너무 불편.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목재 품질관리실에 일하고 있는 입사 4년차 최종열이라 합니다. 제 MBTI는 ISFP라 해가지고 호기심 많은 예술가라고 나와 있거든요. 사실 뭐 세부적인 내용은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뭐 자유롭게 생각하는 사람이라 되어 있더라고요.
동의하시나요?
아, 전적으로 동의하죠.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산양삼 종자관리실에서 업무를 하고 있는 임재호라고 합니다. 저는 2019년 2월에 입사를 해서 지금 4년 차 정도 됐고요. 저는 청렴 결백한 ISTJ 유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임업소득지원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지은 선임이고요. 이제 5년 차 된 것 같습니다. 17년도 입사했습니다. MBTI는 INFP입니다. 열정적인 중개자라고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언제 입사했죠? 근데 저 계약직 9개월 했어가지고 오늘 2월달, 4년차 하겠습니다. 2월에 시험 봐서 정규직 돼서 그럼 그냥 아까 7월 19년 7월 기준으로 하죠 그냥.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임업진흥원 해외사업실에 근무하고 있는 이형준 선임입니다. 2019년 7월에 입사를 했고요. 제 MBTI는 INTJ입니다.
너무 근데 마이크 먼저 다 드릴게요. 아니, 그냥 편하게 하세요.
아니요, 저 불편한데요. 지금 너무 불편한데. 몰라, 그냥 하자. 18, 19, 20, 20, 5년 차네요. 네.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저 수업 얘기하고 긴년차 근무 중이고 자기소개. 예, 좀 많이 어렵네요. 이거 간단하게 하면 되는 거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산림병해충 모니터링 본부 예찰 분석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제 5년차 직원인 이신일이라고 하고요. MBTI는 현재 이제 ESFJ, 이제 FJ로 일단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직원 중에 한 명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R&D 관리 실용화센터에서 19년부터 입사해서 3년째 일하고 있는 강주원이라고 합니다. 제 MBTI는 ENFP입니다.
그런 거예요?
여기 지금 먼저 입사하신 그 오정혜 책임님이라고 있는데 그분께서 이제 기관 설명을 한번 오셨어요. 그때 이제 기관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되고 그때 조금씩 관심을 가지다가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저는 학교에 있을 때 실험실 소속에 있었는데요. 실험실 선배들이 한국임업진흥원 인턴 사업을 통해서 해외 다녀온 거를 알게 됐고, 그 관련된 내용으로 같은 자료를 모으다가 진흥원 해외 사업 연수를 통해서 입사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연수를 원래 지원하려고 자료를 찾다가 계약직 공고를 보게 됐고 계약직 후에 <coughs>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coughs> 목매요. <coughs> 죄송한데 마지막 질문만 다시 해주세요.
저는 사실 공공기관에 관심이 있어서 서울에 있는 공공기관들을 조금 서치하다가 진흥원을 처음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입사해서 지내다 보니까 제가 모르는 새로운 산림과 수목에 대한 세계를 알게 돼서 굉장히 즐겁게 일하고 있고 새로운 전공을 하나 더 하고 있는 기분으로 있는데,
저는 대학교 때 이제 한국임업진흥원의 교육사업실에서 하고 있는 해외 산림연수를 갔다 왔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갔다 와서 4학년 갔다 온 이후로부터 공부를 해서 이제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본인이 직접 찾았어?
오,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
아니면은 어,
사실 저는 아무 생각도 없었는데 그 당시 여자친구가 오빠 이런 게 있으니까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 해서 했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진짜 안 돼요. 이건 진짜 나가면 안 됩니다.
CC인가 보네?
<laughs> 아, 근데 이게 그 지원 자격이 3학년 이상부터였는데 무조건 걸렸다 이거.
많이 공부를 잘 안 하던, 좀 이제 많이 이제 놀고 다니던 이제 스타일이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취업이라는 거에 좀 이제 부딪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정보를 찾다가 이제 친구들이 준비하는 것들을 이제 알다가 이제 임업진흥원이라는 기관을 알게 됐고, 그 부분에 있어서 질문이 뭐였죠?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
지원 동기는 사실 뭐 다 아시다시피 조금 안정적인 직장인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공적인 일을 좀 해보고 싶어서 원래는 공무원이라던가 이런 걸 하고 싶었는데 하는 일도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좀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진흥원에 평소 입사를 희망했던 회사 중에 솔직하게 몇 지망?
네. 솔직하게 저는 이지망 두 번째.
이지망까지 있는 거 아니지?
아니요. <laughs>
임업진흥원은 일단 정말 농담하는 게 아니라 저한테 이제 일지망이었고요. 제가 이제 계속 준비를 했었고 이제 가장 목표로 지향하는 바 그냥 제일 컸던 기관이기 때문에 다른 데 채용을 쓴 적이 없습니다.
여긴 일지망이었습니다. <laughs> 네, 확실합니다. 아, 확실합니다. <laughs>
저는 <laughs> 그때 당시는 사실 저는 올해 안에 꼭 취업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무작위로 <laughs> 남발했는데 지금은 어쨌거나 저의 마음속에 1순위. 원래 다들 그러지 않습니까?
진흥원 입사를 위해서 네가 딱 결심을 하고 투자한 시간.
네. 합격까지 하면은 한 7, 8개월.
좀 긴데 괜찮나요? 준비 기간은 제가 좀 길었습니다. 일단 진흥원에 첫 입사를 한 게 이제 계약직으로 이제 입사를 해서 한 약한 이제 기간에서 일도 배우면서 한 3년 정도 준비를 했었고,
임업진흥원에 투자한 기간은 정확히는 한 달 정도입니다.
평균적으로는 제가 주 2회 정도 NCS 스터디에서 3시간씩 공부하는 거 제외하고는 보통 아침 9시에 이제 스터디 카페 가서 밤 11시, 12시까지 거의 있다가 집에 갔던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어디에 뭐 묶여있지 않은 성격이다 보니까 많이 할 때 하면은 조금 뭐 한 10시간 하기도 하고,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한 5시간도 안 하는 것 같았어요.
평균 시간 1시간입니다. 1시간. <laughs> 오래 할 수 없어요. 예, 예, 오래 할 수 없습니다.
스터디 카페가 가장 저한테 잘 맞았고요. 우선 커피를 계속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그래서 그때 스터디 카페 보면은 이제 다들 NCS 준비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다 보니까 저 사람보다 내가 오늘 늦게 가야지? 약간 이런 <laughs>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계속 맨날 맨날 가기 때문에 스터디 카페는 보통 이제 옷도 그렇고 다들 비슷하기 때문에 약간 인지가 돼요. 아, 저 사람 뭐 농협 준비하는 사람, 저 사람 공공기관 준비하는 사람, 이런 게 보이기 때문에 내 나름의 가상의 적을 <laughs> 설정해 놓고 저 사람보다 늦게 가서 저 사람보다 먼저 합격한다라는 <laughs> 마음으로.
저희 동네에 자주 가는 구립도서관이 있어서 거기서 공부를 했습니다.
학교 다닐 때는 거의 도서관에서 공부를 했고 졸업하고 나서도 거의 집 근처 도서관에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또 카페에서 공부 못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시끄러운 데서 공부 못하거든요. <laughs>
조용한 곳에서 공부를 하고 이런 거랑 좀 많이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안 맞아서 주로 이제 다 싸들고 좀 시끄러운 이제 카페를 가거나 이제 좀 그렇게 뭐 백색 소음이라고 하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들으면서 공부를 해야 좀 잘 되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카페 운영 시간이 종료가 되면 공부를 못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지경까지 됐는데, 그래서 일단 조용한 곳보다는 좀 이제 사람들이 많고 좀 시끌벅적한 곳에서 오히려 공부가 좀 잘 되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계획은 거의 세워놨었어요. 왜냐하면 NCS를 이 정도까지 해서 내가 최소 이 정도 점수까지는 받을 수 있게, 그리고 이제 또 전공에 대한 공부도 과목이 한두 개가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여러 개의 과목이 있으니까 오늘은 이거 먼저 하고 다음에 이거 하고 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 계획을 세워서 공부를 하고요. 주차마다 이제 어려운 걸 끝내야겠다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NCS에도 이제 과목이 있고 전공도 과목이 있는데 이번 주 주말에는 어떤 과목을 끝내겠다. 최대한 내가 이제 모르는 잘 이제 자신이 없는 과목들을 먼저 해서 그 부분들을 끝내고 잘하는 것들은 좀 이제 그 후에 시간이 남았을 때 푸는 방법으로 계획을 세워서 공부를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계획을 세우는데 그때그때 좀 즉흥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크게 뭐 제대로 뭐 맞춰서 하거나.
네, 계획할 수 없습니다. <laughs> 그날 그날에 따라서 제가 공부 잘 될 때는 또 문제를 더 풀기도 하고 하는 거지, 계획을 세우면 의미가 없습니다. <laughs>
어느 쪽이 더 부드러워요?
아, 이건 되게 애매하네요. 이게 문제.
이론을 모르면은 어차피 기출문제만 풀면은 그거 시험 보고 나오면 다 잊어버리거든. 그러면 별로 의미가 없고, 먼저 이론을 사실 알면은 기출문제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론을 알면은 어떤 문제가 나오든 이걸 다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이론 공부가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요.
방송을 안 한 것 같은데요. <laughs> 이미지 관리가.
아니.
일단 문제부터 풀었던 것 같아요, 저는. 네, 일단 문제부터 풀고 이제 이게 왜 안 풀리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거기서 이론을 좀 찾아보는 스타일이었는데, 근데 또 이론 보고 공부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제가 과거에는 이제 사실 이론을 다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스타일이었어요. 약간 좀 스스로 선택적 완벽주의라 그래야 되나? 약간 좀 내가 스스로 자신이 없으면 아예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게 되면은 내 마음은 편한데 굉장히 속도가 느리고 효율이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다 틀려도 일단 기출을 돌립니다. 기출을 돌리면은 거기서 틀리고 오답을 하는 과정에서 배우는 것도 있고, 기출을 보다 보면은 이제 자주 나오는 문제, 빈출 유형, 그리고 이건 어차피 또 나온다라는 게 보여요. 그럼 그걸 이제 한 몇 번 돌리고 이론으로 가면은 버려야 할 이론, 외워야 할 이론, 이런 게 좀 구분이 빨리 돼서, 물론 힘들긴 더 힘들고 스트레스 더 많이 받는데 효율이 좋더라고요.
자, 한국임업진흥원의 미션과 비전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임가소득 증대? 3,600만 원?
어떡하니. 나 이거 면접에서 나와가지고 되게 자신 있게 말했는데, 아, 이거 그때 NCS에 이거 문제 나왔었어요. 미션과 비전 17년도 하반기 문제. 지금은 바뀌지 않았나요? 아, 어떡하지? 아, 죄송해요. 원장님 죄송해요. <laughs>
기관 미션 비전을 말씀하신 건가요? 제가 생각하는 미션 비전을 말씀하신 건가요? 기관의 미션 비전이요? 아, 저거 안 본 지 한참 됐는데. <laughs> 잠시만요. <laughs> 아, 잠시만요. 아, 이거 좀, 아, 이거, 아, 어떡하지? 면접 때만 기억하고 지금 기억을 못하네.
아, 어떡하지?
이거 어떡해. 아, 저 안 할래요. <laughs>
진흥원의 일단 미션 같은 경우는 산림소득 증대 및 임업의 고부가치 창출이고요.
아까 보셨죠?
아, 예, 살짝 봤는데도, 가물가물하네요. 네, 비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면접 때도 답변을 못했었는데 <laughs> 임업인과 함께하는 행복 파트너라고 제가 입사했을 당시에 있었고요. 하지만 비전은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질문이 뭐였죠? <laughs>
커뮤니티요. 그 뭐 네이버 카페 막 이런 거 얘기하시는 거죠. 그런 거는
아니요, 아쉽게도 이제 뭐 제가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를 했던 기억은 좀 없었던 것 같고, 뭐 아무래도 이제 전공이 좀 저희 전공이 좀 특이 케이스다 보니까.
질문이 이제 혹시 뭐 어떤 그 업무, 그러니까 어떤 사회에서 일을 하면서 본인이 이렇게 좀 키운 경력, 키운 경험이나 어떤 안 되는 것을 되게 했던 뭐 경험이 있나요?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과년도에 시험 보신 분들이 뭐 합격 문자 받으셨나요? 무슨 시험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렇게 남겨놓은 흔적들이 있어요. 그 부스러기 줍고.